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영원히. 아멘.
하늘 위에 주님 앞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그러나 오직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 주는 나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그렇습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님 노래합니다. 우리 자매님들.
하늘 위에 주님 앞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우리 형제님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 다같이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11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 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함이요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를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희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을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아멘.
바울은 멜리데 섬을 떠나 로마의 관문인 보디올에 도착합니다. 바울은 거기서 형제들을 만났다고 기록하는데 바울이 형제라 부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바울이 형제라 부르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의 경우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동족인 유대인들을 만났을 때 형제라 불렀고 또 하나는 뜻을 함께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형제라 불렀습니다. 여기서 뜻을 함께한다는 것은 함께 예수님을 믿으며 믿음의 길을 동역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보디올에서 만난 사람들은 어떤 의미에서의 형제들이었을까요? 바울은 여기서 그들의 신분을 밝히지 않았기에 우리는 추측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몇 가지 힌트가 있습니다. 그들은 바울에게 호의적이었고 바울과 로마까지의 길을 동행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바울을 타베르네까지 마중 나옵니다. 그들을 만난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곧 바울은 그들을 통해 은혜를 얻은 것입니다. 여기서 추측해보면 그들은 바울의 힘을 빼는 사람들이 아닌 바울에게 힘을 주는 존재들입니다. 로마에는 진즉부터 기독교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로마의 공동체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만난 형제는 그들이 아니었을까 생각해봅니다. 계속된 핍박과 고난 속에 지친 바울이 형제라 부를 수 있고 같은 신앙의 사람을 만나 격려를 받으며 이야기를 나눈 그 시간은 회복의 시간임과 동시에 자신의 길에 대해 힘을 얻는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삶의 시간에서 동역자는 꼭 필요합니다. 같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인생의 길을 함께 동행하는 형제가 필요합니다. 믿음의 경주는 길고 장애물이 많습니다. 그렇기에 주님께선 교회를 세우셔서 함께 그 경주를 하도록 하셨습니다. 바울이 형제라 부르며 기뻐했던 동역자들이 우리의 삶에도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믿음의 길을 함께 걸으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믿음의 동역자가 되길 바랍니다. 믿음의 경주를 마치고 결승선에 섰을 때 함께한 이들을 바라보며 감사의 기도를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형제라 부를 수 있는 사람이 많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그 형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길을 동역하며 격려하고 이끌고 함께하며 은혜를 이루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바울이 곤고한 순간에 형제들을 만나 기뻐했던 것처럼 서로에게 기쁨이 되는 동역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만들고 받은 은혜를 퍼뜨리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